몰랑이들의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시작하겠다. 자, 시작한다.
응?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헛! 너! <coughs> 바바바바바바바.
얜 죽었음.
Oh my God. 절로 가야지 그러면. 자, 끌어내. 다 끌어내고.
아유.
자, 다음. 자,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지금
으악!
아!
빠바바바바바바. 꼴등. 넌 잡아가.
아니야! 아저씨. 야, 오 분도 안 됐는데.
알았어. 봐준다. 앞을 보라고. 무궁화 꽃이 피어.
<laughs>
너 왜 여기 있어? 땡! 아웃!
왜요?
왜 이 안에 들어온 거야?
무궁화에서 갑자기.
무궁화 꽃이 피었네? 어, 너는 오케이. 무궁화 꽃이 피었으니까.
지금 두 명.
자, 그 다음.
이번 없어.
자, 줄을 서시오.
이번에는 한 달콤 살칼존입니다.
좋아. 달콤 살콤 좀.
그걸로 그거 먹었을 때 움직임이 감지되면 탈락.
자, 이제.